득점왕 못할까봐? 손흥민 아스널전 득점, 살라 땀 뻘뻘 흘릴 것. 손흥민의 추격으로 모하메드 살라가 떨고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다. 토트넘은 13일 오전 3시 45분 한국 시간 영국 런던에 위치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아스널과 2021-22 시즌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EPL 22라운드 순연 경기에서 3-0 완승을 거뒀다. 이날 결과로 토트넘은 4위 아스널과의 격차를 1점으로 좁히면서 탑4 진입에 박차를 가했다. 손흥민은 눈에 띄는 활약을 펼쳤다. 페널티 박스에서 파울을 끌어내면서 페널티킥을 얻어냈다. 이후 득점 작업에도 열중했고 손흥민은 후반 2분 오른발로 토트넘의 세 번째 득점을 만들었다. 본인의 리그 21호 골이었다. 손흥민의 활약에 살라가 두려워할 것이라는 의견이다. 영국 매체 익스프레스는 살라는 아스널과의 북런던 더비에서 보여준 손흥민의 활약에 땀을 뻘뻘 흘릴 것이라고 언급했다. 이어 손흥민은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리그 21호 골을 기록하면서 살라를 한 골차로 추격하게 됐다며 득점왕 경쟁 구도를 조명했다.